안녕하세요. 아크인사이트의 아크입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블록체인 산업의 대표적인 상품이 있습니다. 바로 코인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식처럼 사고 팔면서 돈을 버는 것이 코인의 전부인 줄 압니다. 그 이상 알려고도 하지 않죠. 진짜로 돈 되는 곳은 여기인데 말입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보니 일단 진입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블록체인 생태계를 알아가다 보면 모르는 기술, 원리, 단어 등에 막혀 시작도 전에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서 당분간 초보자를 위한 컨텐츠를 꾸준히 제작하여 우리 아크인사이트 커뮤니티 분들 누구나 들어와서 돈 벌 수 있도록 진입장벽을 허물 예정입니다. 가끔 진행하는 유튜브 라이브에서는 가장 최근 코인 트렌드와 제가 생각하는 앞으로의 경제, 국제정세, 미래 등을 기존처럼 다룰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빠른 최신 정보들은 텔레그램 등을 통해서 꾸준히 업로드 되니까 오셔서 무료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초보자분들은 여기서부터 다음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다 보시면서 모르는 것들은 다시 돌려보고 하시면 되겠죠. 이상 아크인사이트의 아크였고, 그러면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